안녕하세요. 돌봄에 진심 다사랑입니다. 돌봄이 필요한 부모님을 어디서 모시는 게 좋을지, 이 문제가 가족들에게 가장 큰 고민이실 텐데요. 이 문제로 가족들 간의 갈등을 겪으시는 경우도 많으신 것 같아요. 치매나 뇌경색, 뇌출혈 등으로 부모님이 돌봄이 필요한 상태가 되셨을 때 자녀들은 집에서 모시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여건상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이실 겁니다. 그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요양병원 말고 다른 방법은 없을까? 이실 텐데요. 그렇다면 부모님을 어디서 모실 수 있을지 가능한 선택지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집에서 모시기. 우선 가장 원하시는 방법은 집에서 모시는 것입니다. 여건만 허락한다면 부모님도 가장 원하실 테고 가족들도 가장 원하시는 최선의 방법이죠. 하지만 일단 하루 종일 부모님을 도맡을 가족 자체가 없는 경우가 우선 많습니다. 설사 가족 중에 한 분이 가능하시더라도 24시간 부모님만 돌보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부모님을 돌볼 가족이 여러 명이 있어서 번갈아 돌볼 수 있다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혼자서 부모님을 돌보는 것은 그 자체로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간병을 맡은 가족이 질병이나 부상을 입는다든지 우울증이 생긴다든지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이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도로 노인 장기요양보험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시면 요양보호사가 일정 시간 집으로 방문하는 방문요양 서비스를 받으실 수도 있고요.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병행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24시간 중에서 3, 4시간은 방문요양 서비스로 이용하시고 나머지 시간은 간병인으로 이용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실 겁니다. 부모님을 집에서 모시면서도 간병을 하시는 가족이 지치지 않고 경제적으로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내용만으로도 영상 한 편을 만들 수 있을 만큼 정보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정도로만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요양원이 있겠습니다. 집에서 모시는 게 어려운 경우 의료진은 없지만 생활 전반을 도와주는 요양원이라는 시설이 있습니다. 우선 시설에서 모시는 걸 고려하실 때 죄책감을 느끼시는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집에서 모셔야 한다는 책임감을 갖는 분들도 정말 많으시고요. 하지만 이때 감정적인 면보다는 이성적으로 부모님에게 더 도움이 되는 방법이 무엇인지, 부모님이 생활하시는데 어떤 환경이 더 도움이 될 것인지를 생각하시는 게 우선입니다. 요즘 좋은 시설을 갖춘 요양원도 많으니까 고민하시는데 시간을 보내시는 것보다는 부모님에게 더 좋고 가족도 안심할 만한 요양원을 찾으시는 게 더 나은 선택입니다.
세 번째, 요양병원. 우선 요양원과 가장 큰 차이점은 시설이 아니라 의료진이 상주하는 병원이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아는 다른 병원들과의 차이점은 장기 입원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요양병원 하면 정말 많은 분들이 방송을 통해 본 몇몇 요양병원들을 떠올리시면서 망설이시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물론 일상적인 생활이 부분적으로나마 가능하신 어르신들께는 다소 이른 선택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의료적 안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지내시기는 현실적으로 무리지만 그렇다고 급성기 치료가 필요한 정도의 단계는 아닌 어르신들이 계시거든요. 이분들에게 요양병원은 꼭 필요한 선택지이기도 합니다. 요양병원에 관한 정보는 환자와 보호자들이 모여있는 온라인 커뮤니티, 대표적으로 네이버 카페가 있겠죠. 이런 네이버 환우 카페를 통해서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재활병원. 재활병원은 부모님의 상태에 따라 해당이 안 되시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뇌출혈이나 뇌경색 같은 급성 질환 후에는 재활이 중요합니다. 회복기 3에서 6개월 안에 집중 재활을 하시면 회복이 빠르기 때문에 노력 대비 큰 호전을 보이게 됩니다. 특히 대학병원 퇴원 후에 집으로 바로 모시기는 어려울 때 양질의 재활치료를 받을 수 있는 재활 전문병원은 권유해드릴 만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회복기 재활병원과 재활병원의 차이라든가 재활병원을 선택할 때 도움이 되는 정보까지 다루기에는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다른 영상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부모님을 모시는 일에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가족에게 적합한 더 나은 방법을 선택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부모님뿐만 아니라 부모님을 돌볼 가족들의 여건, 그리고 오랜 기간 지속할 수 있는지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죄책감이나 책임감이 정작 부모님과 가족을 위한 선택을 하는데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 요양병원을 찾는 방법이라던가 재활병원을 찾는 방법, 그리고 집에서 부모님을 모실 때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제도라던가 이런 정보를 많이 알수록 다양한 선택이 가능해지고 도움이 필요할 때 적절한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는데 필요한 양질의 정보만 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요. 요양이나 간병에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